하나님의 역사는 거대한 곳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가정 속에서 조용히 흐르기 시작합니다. 역대상 이 장은 약속의 가정이 어떻게 이어져 왔는지 보여줍니다. 이 장은 야곱의 아들 유다 지파의 계보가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유다의 가계가 특별히 강조될까요? 바로 이 가문을 통해 메시아의 길이 열리기 때문입니다. 유다의 아들들, 그들의 가정, 그리고 이어지는 자손들의 이름은 우리가 다 기억하기 어렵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흐름 속에서 약속을 이루고 계셨습니다. 특히 베레스와 세라의 이야기는 가정의 상처와 복잡함 속에서도 하나님이 계획을 멈추지 않으셨음을 보여줍니다. 베레스의 가문은 여러 세대를 지나 보아스와 오벳, 이새, 그리고 다윗에게로 이어지고 결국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흐르게 됩니다. 한 가정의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 가정 안에서 세상을 향한 구원의 길을 조용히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이름과 이름으로 이어지는 계보이지만 그 속에는 하나님이 세대를 이어 언약을 붙들고 가시는 놀라운 신실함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는 말씀. 하나님은 작아 보이는 가정 속에서도 역사를 준비하십니다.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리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습니다. 믿음으로 세대를 잇는 삶을 살 때 하나님은 그 가정을 통해 크신 일을 이루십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댓글에 아멘으로 함께 고백하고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편에서도 함께해요.